In the morning, you're my sunshine in the rain when it's pouring. Won't you give yourself to me? Give it all. I just wanna see, I just wanna see how beautiful you are. You know that I see it. I know you're a star. Where you go, I follow, no matter how far. If life is
여러분 안녕하세요. 내일은 약속이 있어서 나갈 예정인데 그럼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일단 홍조 커버를 하기 위해서 그린 색상의 color correcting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햇빛이 들어오고 있어. 그리고 primer랑 선크림이 같이 되어 있는 바닐라코 프라임 primer sun 요거를 얼굴 전체적으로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햇빛이 들어왔다 나갔다 계속 그래가지고 아마 화면이 조금 어두워졌다가 밝아졌다가 그럴 것 같아요. 다음 오늘은 쿠션을 써줄 거예요. 어, MAMONDE brightening cover ampoule 쿠션 미디엄 베이지 색상입니다. 요즘에 좀 daily템으로 쓰고 있고 좀 촉촉하면서 커버력도 괜찮아서 daily로 자주 쓰고 있어요. 제가 요즘에 피부가 너무 건조해서 너무 matte한 거는 못 쓰겠더라고요. 목과 얼굴 선의 경계도 남은 양으로 잘 두드려 발라주고, 오, 오. 케이스도 깔끔하고 또 저렴이 쿠션 중에 마음에 드는 걸 발견을 했네요. 다음 LABIOTTE JUNIPER BERRY PORE TIGHTENING 팩트 브러쉬에 묻혀서 여기 색조 얹어줄 눈두덩이랑 눈썹이랑 쪽에 팩트로 유분기를, 코도 살짝살짝 활자르르, 눈썹은 베네피트 구프 프루프 삼 번 색상으로 그려주겠습니다.
또 이니스프리 실크핏 틴트 마켓이 잘 끝났는데요. 어, 정말 관심 가져주시고 구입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릴게요. 예쁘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고 처음이라서 많이 미흡했던 점이 많은데 그래도 너그러운 마음으로 잘 이해해주시고 좋아해주셔서 정말 감동이었어요. 다음 맥 브로우 펜슬로 조금 더 섬세하게 그려보겠습니다. 우후후. 오랜만에 블리블리 contour 듀오를 써줄게요. 턱을 깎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니스프리 contouring 브러쉬 이걸로 그리고 이런 브러쉬로 눈 음영 주고 코에도 shading을 넣어줄게요. 눈 앞머리랑 눈썹 앞머리랑 살짝 연결시켜주고 언더에도 콧망울도 좀 줄여주고 여기도 음영을 살짝 주고 다음 섀도우는 클리오 프리즘 에어 섀도우 어반 브라운 색상입니다. 이걸로 이런 어두운 느낌의 브라운 색상이고요. 이게 발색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주 살살살살 경계 부분을 블렌딩 해줄게요. 클리오 프리즘 에어 섀도우 시크 브론즈 색상을 이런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이 색상 쌍꺼풀 부분에 발라줘서 조금 더 눈을 밝게 해줄게요. 조금만 더.
점막을 채워줍니다. 다음 보브 붓펜 라이너로 눈꼬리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속눈썹 뷰러예요. 이거는 구독자분께서 저한테 저번에 선물해주신 에뛰드하우스 오 마이 래쉬 쌩얼카라예요. 약간 마스카라 틴트? 그런 느낌인데 인생템이라고 하셔서 또 한번 사용해보겠습니다. 무겁지 않으면서 고정이 되게 좋네요. 학생분들이 약간 저기 뭐냐 쌩얼 메이크업 느낌 내고 싶을 때 이걸로 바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속눈썹이 예쁘게 표현되는 것 같아서 괜찮네요. 오, 괜찮은데? 오, 인생템 될만하네요. 되게 예쁘게 표현된 것 같아요, 속눈썹이. 지속력은 테스트를 해봐야 알겠지만 인조 속눈썹 붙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내주네요. 다음 클리오 프리즘 에어 섀도우 텐더라이트 색상을 작은 브러쉬에 묻혀서 눈 앞머리에 발라볼게요. 짠! 아이 메이크업 완성! 아까 써줬던 쿠션으로 가루 살짝 떨어진 거 좀 정리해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아이라인 그려준 라인을 따라서 이 눈 밑쪽에도 좀 정리를 해줍니다. 블러셔는 아리따움 슈가볼 쿠션 블러셔입니다. 일 번 로즈 피치 색상이고요. 이렇게 유니콘 모양의 디자인이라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네, 보시면 이렇게 쿠션이랑 같이 들어있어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처음 써보는데 굉장히 맑은 느낌의 peachy peachy한 그런 색상이고 조금 더 핑크에 가까운, 제가 손가락이 굵어가지고 그러니까 쿠션 퍼프가 너무 쪼매내가지고 조금 불편하긴 한데 손가락 굵으신 분들은 조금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볼 앞쪽에. 오, 완전 예쁜데? 기대했던 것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쿠션 형태의 약간 크림 느낌의 블러셔라서 전혀 뭐 건조하거나 그런 거 없고 피부에 약간 혈색이 싹 도는 그런 느낌이에요. 완전 괜찮은데요? 추천 추천! 경계 부분을 스폰지로 조금 두드려줄게요. 다음 립은 이거는 맥 굉장히 matte해서 발라놓은 립밤을 지우지 않고 바로 위에 발라보겠습니다. 이게 색상이 너무 예뻐서 굉장히 애정하는 립입니다. 면봉으로 립 라인을 퍼트려줄게요. 고데기를 살짝 해줄게요. 제가 곱슬기가 있어서 지금 새로 자라난 머리들이 약간 파슬파슬해요, 지금. 그래서 매직을 하러 가야 되는데 계속 미용실을 못 갔어가지고 매직을 못 해가지고 여기를 판 고데기로 좀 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옆머리도 살짝 고데기는 보다나가 진짜 짱인 것 같아요. 하고 아래에도 살짝 C컬로 완성. 네, 입어줄 옷은 다홍빛 도는 이런 니트입니다. 이거는 올슨에서 샀고 제가 뭐 워낙 빨간색을 좋아하긴 하는데 다홍빛 도는 그런 빨강이라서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를 입고 바지는 약간 와이드 팬츠, 부츠컷 바지를 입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이 벨트로 허리에 포인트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계를 해줄게요. 이거는 카시오 시계, 이렇게 네모난 모양의 블랙 가죽 시계입니다. 이것도 제가 daily로 되게 잘 차고 다니는 시계예요. 그냥 심플하게 하고 다니기 좋은. 짠! 나갈 준비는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마로가 진짜 웃긴 게 메이크업 딱 끝나면은 와서 막 이렇게 안겨요. 촬영이 끝난지 아나 봐요. 계속 잘 자고 있다가 촬영할 때는 촬영 딱 끝나면 와서 막 안아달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진짜 웃겨. 마로, 오랜만에 마로 자다 일어나가지고 약간 <laughs> 약간 비몽사몽한데 마로 보고 싶어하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마로야, 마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옳지? 저는 그럼 진짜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